대학 졸업 후 여기저기 면접을 보던 중 나름 괜찮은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여초 회사였지만 여사친들과 늘 관계가 좋았던 저였기에 아무런 걱정 없이 출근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입사한 지 한 달이 된 지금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저는 팀장님의 안내로 세 명의 사원과 함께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. 밥을 먹는 동안은 서로 소개를 하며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데 세 명의 사원은 팀장님의 뒷담화를 시작하더라고요. 처음 겪는 상황에 당황했지만 회사 업무를 하면서 겪는 단순한 불평불만이라고 생각하고 듣고 있었죠. 그렇게 이 주가 흘렀습니다. 점심은 항상 사원들끼리 먹었고 모일 때마다 자기들만 알아듣는 별명으로 뒷담화를 했습니다.
야, 오늘 하마 봤어? 치마 뜯어지는 줄.
처음에는 상사에 대한 불평불만만 하는 줄 알았지만 듣다 보니 자기 무리를 제외한 모든 사람을 욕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더니 가장 세 보이는 A씨가
모모씨, 모모씨는 팀장님 어떻게 생각해요?
라고 물어보았습니다. 팀장님이요? 아, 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. 아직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잘 모르겠다라고 대처했지만 끊임없이 A씨는 어떻게 생각해요? 짜증나지 않아요? 라며 자기들 말에 공감을 하라는 것 같았습니다. 네가 제일 짜증나요. 너가 제일 이상해. 라는 말은 차마 하지 못했습니다. 신입인 제가 이분들에게 배워가는 부분들이 있었으니까요. 저도 사실 그 이야기들로 인해 팀장님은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도 색안경을 끼고 본 적이 있습니다. 상사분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저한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. 저는 회사 생활의 불평불만의 정도가 살면서 듣도 보다 못한 욕설로 이루어져 있는지도 몰랐고 이분들과 공감하기에는 그 욕설의 정도가 너무 심해 회사 생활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분들과 같이 점심을 먹지 않는다면 무리에서 멀어져 저도 뒷담화 대상 중에 한 명이 될 테고 앞으로 이분들에게 회사 업무를 배워야 할 것들을 생각하면 점심시간이 너무 괴롭습니다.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?